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곧 모든 원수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라는 시간을 통하여 평안을 누리게 되었을 때, 그때가 더욱 오직 여호와를 섬겨야 할 때임을 외쳤습니다. 평안이 찾아올 때 우리는 은혜를 잊어버리기 쉬운 때입니다. 여호수아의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은혜의 고백은 이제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라는 고백으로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고백하게 하십니다. 시기적으로는 가장 평안한 때, 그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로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습니다. 이 시대에도 다른 신앙, 다른 예배, 다른 믿음은 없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외치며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복을 선택하였고 선택하며 선택할 변함없는 신앙 고백으로 그렇게 마음에 하나님을 깊이 새기며 은혜의 삶을 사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 강서중앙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